이어동은요, 소에서 아주 조금 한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나온 완전히 맛이 최고인 토시살입니다. 명륜동에서 장사를 한 십여 년 하다가 여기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장사들이 활성화가 돼서 엄청 장사가 잘 됐어요. 잘 됐는데 요즘에는 장사가 너무 안 되네요. 그리고 장사 안 되는 것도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저 여기를 많이 떠난 걸로 알고 있어요. 아파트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아파트가 없어지고 낙산 공원이 되면서 사람들의 외질이 많이 나갔고 이제 그래서도 덜 된 것 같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. 음. 아, 상권이 변한 거는 옛날에는 대중화가 많이 돼서 고기들도 많이 먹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패스트푸드가 많이 들어와서 패스트나 체인 이런 거에 들어와서 고기를 많이 안 먹네요. 주로 고객은 아, 동네 사람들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요. 또 영업집, 영업집에도 좀 우리가 도소매를 하기 때문에 좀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그래서 현상 유지는 되는 것 같고요. 돈은 많이 못 법니다. <laughs> 수희, 백재현 씨 밑에 발레 춤추는 수희. 예, 이런 다른 이름 없는 연극인들도 많이 압니다. 아, 우리 딸이 연극을 했기 때문에. 어려서, 어, 시골에 동네 콩물대회를 나갔는데, 아, 음, 유치원 때 그 찬조 출연이 있었어요. 근데 그 갑순이야 갑돌이를 부르면서 너무 동작이 좋고 노래를 잘해가지고 그때부터 그 끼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엠티엠을 보냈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하기 시작해서 대학까지 갔는데요. 아빠가 못하게 해서 못했어요. 지금도 꿈은 있을 겁니다. 여기 왔을 때는 장사도 잘 됐고 연예인들도 많이 있었고 백재현 씨나 여기 또 우리 딸이 연극을 했어요. 연극을 해서 연극 교수님들이나 많이 오셨죠. 뭐 백재현 씨 같은 분은 이제 고기도 사가고 뭐 부수 부탄 저기 또 빌려가시고 여러 가지 있었고요. 여기 김용건 씨 앞에 르메이르 이분들도 오셨고요. 많은 연예인, 연예인들이 오셨어요.
그래서 이제 많이 친근감도 있었고, 근데 그분들도 지금은 안 보이시네요. 우리 집에 저 외국인들이 주로 많이 오는데요. 그 안 되는 영어로 <laughs> 손발질 해가면서 팔기도 하고요. 예, 근데 이제 일본 사람이 와서 제가 물었어요. 그 진짜 일본 사람이니까 리폰이니까 독도는 어느 나라 땅이냐고 <laughs> 물어봤더니, 아, 그거는 당연히 한국 사람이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지래요. 지기도 안 돼요. 아는데 뭘 신경 쓰냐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외국인들이 벽화마을을 많이 물어요. 여기 길 안내를 제가 잘 합니다. 예, 벽화마을 어디, 연극인 어디 하고 자주 물어요. 외국인들이 오면. 그래서 길 안내를 잘하고 있습니다. 그건 아니에요. 외국인들이 많이 온다고 해서 이 상권이 한 건 아니고, 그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예쁘다 하고 사진 찍고 사진 찍어주면 좋아하고 또 길 안내해주면 뭐 여기서는 별로 많이 산 것 같지는 않아요. 근데 여기 외국인들이 사시는 분들, 사신 분들은 사가죠. 이하동은요, 그 서울 도시의 인심이 아니고 시골 인심입니다. 여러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동화가 되고 융화가 되고 여러 사람들에게 만나서 그 얘기할 수 있고 남녀노소 전부 다 친밀감이 가서 좋아요. 근데 아주 시골 동네 그 있잖아요. 시골에 있는 그런 인심입니다. 이 동네는. 다른 고을에 가면 그게 없다 그래요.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좋아서 그런지 너무 좋아요.
아직도 그런 남아있는
네. 우리 집이 사랑방이에요. <laughs>
혹시 뭐 다른.
네, 아직, 아직은 뭐 한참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할 일이 아직 많이 있어서. 어떤 일이요? 아, 애들은 여웠어도 그래도 막내도 있고 또 그 아직 젊으니까 놀면 뭐하냐 싶어서 운동 삼아서 그냥 할 겁니다. <laughs>